어우. 보지 마세요. 무서워요.
어, 어.
어 엄마야 놀래라.
놀래라, 놀래라. 에이, 씨발 놀래라.
우와.
야, 야야야야, 아닌 것 같다.
완전 미친.
아니, 아니, 어?
얼굴 아!
아니, 미쳤나봐.
아, 씨발 커피 막
누나.
카레 가지고 왔지롱.
카레가 카레.
어? 김, 김샤오슈.
이트님 출동!
테레비가 너무 자연스럽게 뒤따라오고 있었어.
응.
아니, 그니까.
제가 그, 그 로봇 청소기 같은 거지 이제.
야, 야, 저거 원래 있었어?
뭐야?
뭐가요?
꽃?
없, 없었는,
저 이 뭐야 저거?
저, 저,
어, 뭐야? 없었던 거 없었을걸?
야, 그리고 똑똑똑 소리 안 들려.
그러면 약 먹어야 돼? 어, 지금 똑똑똑 소리 들린다.
어.
이건 잘 모르겠다. <laughs> 나 만약에 저런 세계 세계 마
그리고 지금 갑자기 그리고 갑자기 시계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야?
이상한 소리 들려. 오래 들리는데. 봤어?
뭐, 뭘?
음, 뭐 기어다니는 것 같던데.
못 봤어. 뭐 뭐 뭐 뭐
벌레?
전등 아래 애기 기어다니고 있었어.
봤다. 어어어?
애기가?
어.
그, 난 벌레, 난 그냥 나방끼인 줄.
애기?
<laughs>
이라는 것은
약을 먹어야 되지 않을까?
그냥 저 사람 그냥 병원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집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냥.
응.
<laughs> 아무리 생각.
격리되어 있는 거 아니야?
어!
아 씨 깜짝아.
으,
<laughs> 이 사람이 되게 무섭게 생겼어.
<laughs>
으. 아, 이빨 누런 거 봐, 씨.
왜 짜장면 먹, 짜장면 먹다가 오신 걸 수도 있지.
정형돈이야?
짜장면을 이빨에 붙이고 와?
짜장면 먹다가 이렇게 개우시는 거면 우리 집이 아니라 병원을 오셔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
웃지마 왔고 족같이 생겨가지고. 아, 나 용기가 더 필요해. 아, 아, 아. 아, 나 무서운데?
아, 어지러워, 진짜.
아, 나 이런 거 무서워하네. 어? 에?
있다 이거.
일단 그거 발 짚죠? 인형 완성하게?
어, 엎드리기 없나?
있겠냐?
어, 토커. 아, 나쁜 새끼가 있었구나. 일단 여기에 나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똥개미.
똥 싸고 있잖소. 아, 근데 이거 원래 여기 있었어?
그치.
아니요?
이 없었지.
근데 움직이지 않으니까 딱히 해는 안 끼치는 거 아니야?
깜짝이야, 씨. 아, 볼 때마다 놀랍네.
근데 환각이 있으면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저게 환각 정도라기엔 너무.
어, 씨발, 왜, 왜,
맞네.
어, 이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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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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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와우.
환각에 맞았네?
맞나 보네.
아,
근데 왜?
그냥 환각이 있으면은 그냥 무조건 먹는 건가 본데?
아, 나 심장. 아, 나 억하면 일일구 불러.
<laughs>
아는 일일구 안 불러도 되거든. 억하면 불러라.
<laughs> 알았어.
어,
으아.
이 스위치는 왜 있는 건데? 아,
스위치.
닌텐도.
걔는 그거 성공했나 봐. 사전 예약.
<laughs>
<laughs>
이제 사전 예약 안 해도 살 수 있거든. 어, 그러면 이제 약 먹어야 되나?
어?
어?
어,
어머, 어머, 어머,
약, 약물이야지,
약 먹어야 된다.
어머, 어머.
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. 아니, 씨발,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약을 먹어야지.
어, 뭘 얼마나 확인해. <laughs>
아주 촉촉해.
나 용기 한 모금만 더 할게.
씨발, 족하다가 저새끼지.
아,
아니다.
아,
근데 왜 달마가 눈을 감고 있을까?
그것도 그것도 스토리 떡밥 아닐까요?
응.
달마 대사께서도 좆같아서 보기 싫은 게 있으신가 보지. 에? 에?
인형, 어, 뭐야.
에? 이거 갑자기 나타났지?
가위 이거 원래, 어.
에? 몰라.
아, 가위 저거
난, 나 멀미 때문에 나, 난 이 초 이상 못 봐. <laughs> 이, 삼 초 이상 못 봐. <laughs>
미치겠다.
저거 갑자기 나타났지?
나보다 심한데?
저게 나 왔나?
저거 갑자기 나타났어.
약 먹자, 약.
어?
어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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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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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아, 이 아저씨 브이넥 입었네?
<laughs>
니네기 이지랄. 씨.
아, 아, 맞네.
근데 그냥 환약 없을, 환각 없을 때 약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?
해볼까요?
일 일차로 돌아가게 되면 해봐요.
뭐야?
같은 싶어서. 내가 안 비춰지는 걸 보니 좆 같은 게임이군.
<laughs>
아씨, 개놀래라.
사이즈를 보아하니 내가 아는 누나가 맞다.
아.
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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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잘못됐는데?
아니래요. <laughs> 아니래요.
뭐였는데?
아, 진짜 못한다.
걸림이랑 약속한 거 있잖아.
멀쩡할 때?
어, 집이 멀쩡한지 확인해야 돼.
아.
아니 그냥 먹고 멀쩡한 거면 멀쩡한 거고 아니면 그냥 넘어가는 꽁으로 넘어가는 거 아니야?
그런 야바위 방식으로는
<laughs>
왜 재밌지 않아? 그런 야바위?
화면에 내가 안 비치는 걸 보니 좆같은 게임이군. 아이씨, 누나 얼굴이 이상현상이에요.
<laughs>
나도 진짜 커피 맛 안 나게 진짜 씨.
에?
에?
엥?
왜?
넘어갔어.
넘어가
지금 괜찮은 줄 알고 약 먹었는데 넘어갔어.
어디에 뭐가 더 있었나 봐.
결국 야바위가 됐네요. <laughs>
그러게요.
보다 저분들도 좀 친절하다.
응?
맨날 찾아와 주는 거잖아.
약 주러?
어.
응.
화면에 내가 안 비치는 걸 보니 좆같은 게임이군. 어, 가슴 파인 거 봐. 명치까지 파였네.
미치겠다.
<laughs>
미친 새끼네요.
아저씨 우는 거 진짜 정들겠다. <laughs>
아 저거 보니까 입맛 갑자기 떨어져.
이거 원래 안에 들어가 있었나? 뭐 그렇게.
원래 들어가 있었지 않나?
원래 있었지 않아?
<laughs>
화면에 내가 안 비치는 걸 보니 좆같은 게임이군.
언제까지 할 거야 그거?
에?
어. 어 뭐야? 아 약 먹어, 빨리 먹어.
아야.
미친.
아 씨발 입맛 떨어져 갑자기.
초스피드였다. 아, 나 이런, 이런 생활 언제까지 해야 되는데.
<laughs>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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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에? 여기 하나 있지 않았나? 에? 방금 유리 깨지는 소리 났지?
어.
주방.
이상현상?
아잉?
에?
아 어지러워. 아씨.
어?
아,
어 깨졌다.
씨발 난 다른 게 공포가 아니라 어지러운 게 공포잖아. <laughs>
저거 유리
너, 너 왜 안 사라져?
피 피 묻어있는 거 아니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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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그럼 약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약 먹어.
<laughs>
화면에 내가 안 비치는 걸 보니 좆같은 게임이군.
<laughs>
응, 맞았어.
그런 걸 수도 있지 않아?
<laughs>
우와.
뭐야?
꽤 독특한 자세로 서 있었어, 아 아저씨.
올.
아, 나 저거 나, 나 저거 그거에서 봤어. 나 그 사자보이즈가 사자보이즈 아니야 저거?
약간 그렇게. 응. 사자 사자보이즈 저거 사자보이즈 나오기 전이었지 근데 게임이.
You're my soda pop, my little soda pop.
아니지, 쟤는 유어 아이돌이지. <laughs>
화면에 내가 미치는 걸 보니 좆같은 게임이군.
당연한
<laughs>
그냥 지 맘에 안 들면 다 좆같은 게임이네 씨발.
아, 브이넥 아저씨 그만 가고 쭈쭈 큰 언니 데려와라. 쭈 큰 언니.
<laughs>
미친 새끼.
그 언니 올 때마다 죽었지 않?
진짜.
아, 이 아저씨가, 이 아저씨가 <laughs> 행운의 아저씨였네.
그 언니 올 때마다 니 죽, 죽었던 것 같은데. 어.
애기 우는, 야, 애기 우는 소리 나.
현장에 애기 있는 거 아니야?
어 밑에.
오 마이 갓.
오.
Oh my god. 뭐야 저거. 안 열면 안 될까?
진짜.
아, 아,
어.
아,
아, 미친.
아 씨발 놀라라. 아, 진짜 놀라라. 에이 씨발 진짜.
사라진 거면 안전한 거지? 음, 미니 죽었어.
그럴걸요? 어.
<laughs> 괜찮아?
화면에, 에?
어? 어?
아,
아 못 봐서 다행이다. 후.
진짜. 아, 아.
이거 그거네. 그, 뭐라고 하냐, 그, 세일러문.
진정한 공포지 이게.
어 뭐야?
그거랑 뭐. 어이 씨발 놀라라.
어.
에이. <clears throat>